네, 안녕하십니까, 믿음모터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들고 나온 차량은요, 티볼리 차량입니다. 쌍용에서 출시한 티볼리 차량이고 에어 AX 등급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이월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십오만 아닙니다. 물론 천오백도 아닙니다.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다음 차주를 찾고 있는데요. 네, 가솔린이고 흰색 바디로 나왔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백이십구만 원에 어, 추가 옵션 모두 달려 있고요. 아, 네, 피디님이 띄워주셨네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도면 확인해 보시면 성능 기록부 찾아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외관하고 실내 옵션, 그 다음에 트렁크까지 꼼꼼하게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저희 구독자 전용 혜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 삼 일 시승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집 앞에서 만나보시고 그 다음 삼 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늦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성능 보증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까지 연장 혜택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 차량, 이 영상을 보시다가도 다른 차종 혹은 중고차의 모든 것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소한 거라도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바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전까지 저희 피디님 하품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피디님 좀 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닛부터 해가지고, 어, 문까지 쭉 한번 비춰주세요, 피디님. 뭐 돌팀 현상 없고요. 그 다음에 기스 같은 거 없습니다. 흰색 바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운전석 쪽 헤드램프, 예, 흉터나 상처, 스크래치 부분 없고요. 범퍼까지 한번 쭉 비춰주세요, 피디님. 네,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게 흉터 같은 게 금방 나고 금방 티가 나거든요. 저희가 저희 카메라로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모두 잘 되어 있고요. 흉터 없이 범퍼까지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프론트 휀다를 포함한 휠 and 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생활의 흔적들, 기스들 보이시죠? 참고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네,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뭐 요런 거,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보시는데 아무 지장은 없고 앞도어부터 뒷도어까지 한번 쭉 훑어주세요. 저희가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하기 전에 차량을 항상 일 차 검수 작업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저희가 하다가 문콕이나 스크래치가 발견되면 영상으로 꼼꼼하게 잡아드리니까요. 저희 믿음모터스 채널 믿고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 타이어하고 휠입니다. 생활기스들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네, 앞쪽보다 한 더 있는 것 같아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네, 유지되고 있고요. 어, 휀다 이상 없고, 이제 후면부 테일 램프, 네, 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범퍼까지도 한번 볼까요? 쭉. 네, 상처 없죠. 보통 이 밑에 흉터나 있게 마련인데 스크래치나 아주 깔끔합니다. 아마 저희 영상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고 보신 분들은 어, 지난주인가요? 티볼리 한 대 더 있었을 거예요. 그거 참고해서 비교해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게 후면부 유지되고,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유구가 위치해 있는 운전석 쪽입니다. 휀다 부분 이상 없이 wheel and 타이어 보겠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뭐 한 요 정도, 아, 이거 없었으면 좋겠지만 <laughs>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똑같이 반대쪽하고도 똑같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열 도어부터 운전석 일 열 도어까지 한번 쭉 훑어주세요. 문콕이나 스크래치가 저희 육안상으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게 되면 네, 여기 부분 흉터 어, 아마 육안으로 저 보이는데 화면에도 잘 잡힐까요? 네, 네, 좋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론트 휀다 부분입니다. 프론트 휀다, 운전석 프론트 휀다 부분 깔끔하고 wheel and 타이어도 네, 이렇게 생활의 흔적 기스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타이어 tread도 저쪽 반대쪽과 같이 칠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외관을 봤는데요. 이제 실내 옵션을 볼 겁니다. 백이십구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까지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티볼리 차량 옵션 어떤지, 그 다음에 시트, 트렁크, 그 다음에 저하고 같이 평탄화 작업까지도 해가지고 사이즈를 좀 볼 겁니다. 자, 그럼 말해 무엇합니까? 피디님 들어오시죠. 네, 한 번에 잘 걸리고요. 보이시죠? 십오만도 아니고 천오백도 아닌 만 오천오십칠 킬로미터를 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핸들, 어, 스티어링 휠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편의 기능을 높이는 버튼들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로 아주 좋게, 그 다음에 상태도 아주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빌트인으로 하고 후방 카메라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비상등부터 시작해서 네, 공조기 부분이 여기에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작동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그 다음에 조수석에도 일 단계, 이 단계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랑 유에스비가 꽂을 수 있는데 에이치디엠아이는 네, 송신할 거 수신을 받아가지고 화면에 띄우는 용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백팔십 와트 파워 아울렛 꼽는 부분이 요 아래 위치해 있고, 네, 이 부분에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실까요, 피디님? 네, 블랙박스, 그 다음에 룸미러 잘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어, 편의 기능 어떤 옵션들이 더 있는지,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끄럼 방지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쪽에 옵션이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항상 발, 그다음에 손때, 흉터가 나, 나기 나름인데 확실히 주행거리가 만 오천 밖에 되지 않아서 그런지 뭐 흉터 보이지 않고요. 네, 티볼리 도어 트림 요렇게, 어, 배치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까지 잘 작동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빠질 수 없죠. 저 피디님 제 위로 보이시나요? 제가 누워보겠습니다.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고요. 이렇게 닫히고 그 다음에 닫히는 것도 있고, 네, 요렇게 환풍천 역할을 하, 요 정도 열리는 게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닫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피디님 운전석하고 조수석 해가지고 일 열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레드라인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뭐 세월의 흔적보다는 그냥 사용감이나 세월의 흔적은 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뭐 상태 아주 좋습니다. 뭐 해지거나 찢어진 것도 없고. 그렇다면 빠질 수 없죠. 이 열도 한번 봐야겠죠. 이 열도 과연 얼마큼 세월이나 사용의 흔적이 있나, 혹은 아, 이 정도면 거의 없다고 봐도 될까 하는 정도인데요. 이 차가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쭉 봐주시죠. 쨍쨍합니다. 뭐, 뭐 사용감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없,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깔끔하고요. 여기 흉터도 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면 컵홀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 제가 탑승하면 이 정도 된다. 앞쪽으로 좀 등받이를, 어, 치켜 세우긴 했지만 충분히, 네, 충분합니다. 네, 그 다음에 바로, 어, 트렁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로 구분되기 때문에 평탄화 작업 안 해볼 수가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티볼리 차량 트렁크 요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뜯지도 않으셨어요. 당연히 흉터도 안 났겠죠. 자, 제가 만약에 누우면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 옆쪽 옆면에, 그쪽 옆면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옆면에 네, 이렇게 십일 볼트 백이십 와트 지원되는 파워 아울렛 꽂을 수 있고, 여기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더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열어볼까요? 네, 밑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또 하나의 공간이 나오고, 요거를 제거하시면 됩니다. 요거 이거를 제거하시면 더 깊숙한 걸 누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공구들 있고, 여기 아래 보시게 되면 네, 그물망, 그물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물망을 설치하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다가 뭘 하냐면 세차할 때 그 습기 찬 수건들 말려놓는 그런 센스 있는 차주분들 많으시고요. 이 차량의 다음 차주분도 요 그물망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평탄화 작업입니다. 어휴, 제가 한 손으로 하니까 내려왔네요. 잠시만요.
평탄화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게 되면 분명한 거는 물론 이 차가 뭐 차박용 차도 아니지만 전문차는 아니지만 홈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계속 거듭 말씀드리는 거는 요즘 되게 가성비 제품으로 알리나 테무, 쿠팡 같은 데서 에어매트를 쉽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여기까지 <laughs> 트렁크를 같이 봤는데요. 제가 누워보기는 또 처음입니다. 조금 당황스럽기도 한데, 네, 한번 누워봤고요. 보시면 평탄화까지 모두 맞춰봤고, 티볼리 차량, 어, 이천십구 년식이고 가솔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백이십구만 원에, 어, 선택 옵션까지 추가가 돼 있는 차량이니까요. 꼭 다른 티볼리 혹은 저희 영상 전주 거 보시게 되면 티볼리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차하고 비교하시고요. 가격도 더보기란과 제목란에 차량가하고 총 비용을 모두 적어놨기 때문에 순수하게 비교해 보시고 깐깐하게 영상 체크하시고 까먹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있는 타임라인으로 쉽게 구역을 넘겨, 넘어가면서 손쉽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믿음모터스였고요. 저희는 더 다양한 차량, 더 다양한 차종, 그 다음에 더 다양한 중고차의 모든 것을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믿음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